백진우해양메이커 교육연구소 천안함 포항급 초계함 PCC772.
자, 오늘은 우리 지난 그 백두산함에 이어서 천안함, 포항급 초계함,
천안함. 혹시 이것도
자, 앉아.
천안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것도 엔트리 해야 돼요.
당연하지.
쌤! 쌤!
자,
그리고 시간도 없는데.
이거
자, 읽어보겠습니다. 자, 천안함 이야기 읽어볼게요. 자, 천안함 이야기 릴레이로 읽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오랜 세월 한국의 바다를 지켜온 한국 해군의 진정한 주역함.
대한민국 해군의 동해급 초계함에 이어 정조함 개선형 소개한다.
초계함의 역할은 함대의 다른 함선들이 눈에 되어 적의 공격을 사전에 차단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다.
천안함은 1999년 6월 15일 발발한 제1연평해전에서 교전이 벌어지자 기습 공격하고 도주하는 북한 어뢰정을 기습 사격해 큰 피해를 입혔다.
이 과정에서 천안함도 몇 발의 기관포탄을 맞았다. 천안함, 아, 맞았다. 잘 넣어.
어디냐?
그 천안함 2010년.
천안함은 2010년 4월 26일 밤 북한 잠수함의 기습적인 어뢰 공격으로 침몰했다.
승조원 104명 중 58명은 구조됐지만 46명이 전사했다.
오케이.
자, 초계함이 일단 먼저 보겠습니다. 자, 초계함의 역할이 뭐다? 함대의 다른 함선들의 눈이 되어 적의 공격을 사전에 차단하는 역할을 하는 게 초계함이래요. 자, 천안함이 1999년 제1연평해전이 있어서 기습 공격하고 도주하는 그 북한 배를 공격했대요.
이거
그렇네요.
너무해.
자, 근데 이 배가 2010년에 10한 5년 전이네요. 공격당해서 군인들 몇 명이 죽었다고?
42명.
근데 이때 있잖아. 우리나라 군인이 죽었는데 어떤 사람들은 뭐라고 했냐면 미국이 죽였다.
미국.
그다음 미국 잠수함이랑 충돌해서 죽은 거다. 증거 없이. 그 다음에 선생님이 어디 인터넷에서 봤던 것도 뭐냐면 오빠가 군대를 갔는데 왜 안 올까요?
아, 그거 알아.
내가 얘기했지. 죽은 거야. 굉장히 슬픈 일이었죠. 46명이. 그래도 58명은 구조가 됐는데 이 사람 제대로 살 수 있을까? 얼마나 무섭겠니? 죽을 뻔했는데.
그래서 우리 세월호 때도 나 여기다 했대.
그렇지.
이게 갑자기 영상 찍어서 올리면 안 돼요?
영상?
네, 동영상.
그래, 이번에 영상으로 한번 가보자. 자.
저 뒤로 가서
공부 너무 가면 안 돼. 너무 슬플 것 같은데.
나이스!
아, 이쪽 와주면 안 돼. 영상 어떻게 해야 돼?
모공부 저기 꺼내와서.
야!
자, PCC 772입니다. Patrol Combat Corvette. 선생님 영어 잘 먼저.
영어를 하고 있어요.
별은 두 개.
야, 이거 헤드렛, 아니, 헤드. 카메라가 너무 작은데.
자, 소개할 때 여기 글이 있습니다. 알겠니? 여기 글 한번 읽어보세요. 포항급 초계함이래. 포항급 초계함.
이거는 하율이처럼 미생물이 안 돼. 몇 개를 붙여서.
PCC.
정말? 왜?
초계함, corvette.
왜? 찍어야 돼?
우리 딱 중요한 부분 하는 거.
동영상으로 하려고.
자, 여기 있습니다. 얘들아, 배를 한번, 여기 초계함이라는 게 있잖아. corvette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호위함보다는 작고 고속정보다는 큰 함선을 말한대요. 두 번째, 밑에서 두 번째 함급의 함선이래.
그렇구나.
야, 이거 너무 비싸가지고 못 만들었나봐.
비쌌대요?
포항급 초계함. 포항급 초계함. 울산급 호위함 있고.
어찌 준비물?
아, 30초밖에 안 돼.
아, 얘들아, 이 초계함 있잖아. 초기 경계함이래. 초기 경계함.
배들이 걔가 1분도 아니고 30초예요.
그니까, 그래서 내가 얘기한 거야. 자, 이 초계함의 특징은 정찰을 하는 거예요.
아니면 영상에 올라가시는지를 보자. 그걸 보자.
동해급과 차이가 있다.
알겠고.
이게 유튜브도 올리면 되는데요?
그러니까 그게 길게 안 된다고. 얘들아, 동해급이라는 게 있는데 이 포항급이라는 거는 동해급보다 앞이 10m나 길어졌대.
나무가 잘라졌어.
그 다음에 톤수는 100여 톤이 증가했대.
다행이네.
그래서 안전성을 끌어올렸대요.
다른 나무가 찢어서 다행이네.
미사일 두 번 장착했대. 어우.
보자고요. 보자고요.
참수리급 고속정의 지휘함 임무를 수행하기 위해 최대 속력이 60km래.
우와.
여기 말하면 그냥 가는 거야.
디젤, 저속대는 디젤, 고속대는 가스터빈.
이상?
근데 애들이 엄청 많아. 시간이 좀 다 해야 되잖아.
무슨 일이야, 얘들아?
무슨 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하고.
야.
근데 진짜 얘가 제일 중요한 건데.
아, 몰라. 근데 똥게임.
너 똥개야?
응. 지워봤어.
자, 여기 있는 선생님 영상 찍으세요. 다른 치워주세요, 이거.
아니.
옆으로 치워주세요, 옆으로.
나 이렇게 되죠.
자, 일단 펼쳐놓고 설명서를 잘 보고 만들겠습니다. 이거 이렇게랑 이렇게 놓고. 자, 큰 거를 그래도 지난번에 한번 만들어봤더니
왜 그래? 아, 하나가 잘렸어. 여기 약해졌어, 이거.
야, 여기.
자, 지난번에 우리가 만들어봤으니까 살살 살살 살살
하나 됐어, 1번, 아니야, 이거를 맞는 본드로 붙이면 돼.
2번 2번
Hello, hello.
저거 할 수 안 할 수 있어.
나 그거 말한 거 아니야.
어디지? 아, 조심해라. 나 망하겠다.
조심해야 돼.
얘를 말려놔야겠다. 얘 좀 말려놔. 다른 것부터. 뒤쪽으로 할게요. 안 보이는 쪽으로.
어, 잠깐만, 이렇게.
미안.
아,
1번.
안 보이는 쪽으로.
천천히 해야 돼.
아, 그냥 제대로 찍기 귀찮아서. 너 같이 찍혀야 되겠어.
아, 찍지 마.
아, 어쩔 수 없어.
내 얼굴 보면 초상권이야.
너 얼굴 말고 옷만 보여.
이렇게 하고 그냥 모양 잡히고 있자.
아, 얘 말려야 된다, 얘 진짜.
자, 우리가 이 천안함에 돌아가신 우리를 지켜주다 돌아가신 군인들을 생각하면서 경건한 마음으로 만들게요.
경건한 마음으로.
아, 깊은 뜻이 들어있네요.
아, 진짜.
아, 이거 터질 것 같아.
나 지금 다 부러졌어.
너무 긴장되는데 경건한 마음으로 하지.
나 이 견고한 마음은 없고 무서운 마음이야.
원래 힘없이 해야 돼.
예, 괜찮아.
아, 이거 아니다.
튼튼하게 해주기 위해서. 자, 지난번에 자기가 만들면서 좀 부러뜨리거나 실수했던 부분 조심해서.
저 오늘 실수, 아니 저번 실수 아니 이번 실수했어.
나랑 반대일 것 같아.
저번에는 그렇게 했었는데
난 반대일 있어.
그 다음에 앞부분.
어딨어?
앞부분 772입니다. 우리 PC701이었는데 맞지? 백두산함은?
맞아요.
얘는 772입니다. 천안함은 772 이렇게 앞에 써있죠.
어떤 거야? 너무 많아.
아, 772요.
이게 이거. 엄마, 엄마, 엄마.
계속 오마이구나.
자, 쓸데없는 소리는 내지 않겠습니다.
이거 왜 테이프 붙였어? 근데 이거 테이프가 있는 거야?
이게 뒤에.
772.
이거 테이프 붙인 거야? 아니, 이거 진짜?
연구를 너무
자, 집중해서 말을 많이 하면 집중이 안 됩니다. 집중해서 만들게요.
뭐 나왔어?
어떤 선생님.
응?
근데
자, 우리가 지난번에 만들어봤기 때문에 속도가 오늘 조금 더 날 거예요.
이렇게요? 이거 바로
자, 이거는 여기 앞에서부터 껴야 됩니다. 앞에서부터 맞춰가지고 여기를 맞추는 게 중요하죠.
뒤로.
여기가 중요합니다. 여기가 중요해요.
오! 됐다.
깜짝아.
왜
<coughs> 갑자기 먹으니까 시원해요.
더워?
에어컨 켜세요.
제가 기다리죠.
무슨 걸 조심하다. 바닥이 알아서.
우와, 선생님 만드는 숫자 방법을 틀렸어. 이번에는 옆면보다 안을 먼저 끼웠어야 했는데, 아, 안을 먼저 끼웠어야 하는구나.
부서졌어요?
아니, 부서진 거 아니야. 지난번하고 다르네, 만드는 게.
네, 많이 달라요.
이거 먼저 안에 끼웠어야 했는데 몰랐어.
뭐야, 귀여워요.
이거 설명서대로 했는데 설명서대로 안 했더니
야, 이게 되지.
설명서 안 보였어요?
잘못 봤어.
누가?
아니요?
네, 간단히 해도 되죠.
네, 간단히 됩니다. 근데 이제 특징적인 거 만들면 좀 멋있는 부분, 기억해야 될 부분은 해주세요.
너무 하기를 잘 만들었어.
어, 이거 뭐지?
뭐야, 이러지 마.
미안.
나도 만들어야 입장이거든요.
뭐야, 뭐가 없어져.
자, 이렇게 지난번이랑 조금 다르네요.
이거 어디서 쓴 거야?
눈치기였나?
지금 우리 많았지?
아니 뭐? 아니 안 썼는데? 나 썼어 무서워서. 왜냐면 잃어버릴 것 같아.
근데 안 부서지는 게 이렇게 행복할 줄 몰랐다.
조용히 하고 만들어 빨리.
그럼 나 여기다 치고.
이거 어디 갔지? 이거 많이 부러졌어.
선생님은 5번하고 6번을 거꾸로 했어. 그래서 다시 했습니다.
뭐냐 이거?
5번, 6번을 지난번하고 좀 달라서
아, 선생님 안 보고 만들 수 있으세요?
지난번처럼 비슷하게 했는데 좀 다르네. 이렇게 이거 닫아주고, 자, 옆에 미니 배들은 좀 치워두고,
오네.
나 그게 딱 떨어졌어.
그 다음에는
야, 한 썼잖아.
조심하라고. 안 부러졌으니까.
얘네요, 얘.
그다음에
예. 동그란 데 있는 부분.
무슨 소리야? 몰라.
지금 공기가 안 좋아졌나봐. 자, 모양을 잘 보세요, 모양. 구멍이 뚫린 거랑.
야, 반.
바보가 이거 그렇지.
안 됐다.
자, 집중하세요. 시간 얼마 없어요. 집중해서 만들겠습니다.
저는 어차피 그 농구 시간 때 할게요.
아니, 공부할 거예요.
뭐 하실 거야, 왜?
선생님.
공부,
아, 선생님 학교
나 학교 가야겠다.
공부, 공부.
끝났는데 공부하면 어떡해요? 내가 제일 싫어하는 공부.
학교 가야겠다.
그럼 맛있는 거 먹어야겠다.
아, 진짜.
<laughs>
저도 주세요.
공부를 해야지.
저 이거 짜장면 먹읍시다.
이거 맛있는 거. 배고파요.
또 짜장면이야?
네, 제가 중식을 많이 좋아해요.
나 피자 먹고 싶어.
피자 먹고?
몰라.
맛있어? 아, 15번.
어?
말아도 돼요.
아, 이거 위에구나.
안 먹어도
요거를 먼저 해야 돼. 문부터 해야 돼. 문.
어머네!
문부터 해야 됩니다.
맞아요.
문부터.
말하지 않죠?
자, 여기에 문부터 이렇게인가? 아닌 것 같은데.
아, 뭐하네.
선생님 여기 달라요.
아, 빨리 만들었네.
이거 보세요.
잠깐만.
이 손가락 다 찍혔어.
얘 너 해. 너 마음껏 펼쳐.
선생님 속도가 너무 느려서 빨랑빨랑 하고 있어요.
아, 여기 문부터 해야 되나?
스트레스 치우는 거.
뭐냐?
아닌 거네? 여기야?
이번에도 회오리가 조금 적은 양으로.
아, 문부터 하네요. 문부터.
지금 몇이야? 벌써 6이야?
무무한 여기.
조그만한 문부터.
너 17이야?
이거기.
빠르네. 이거 빨리.
문부터, 조그만한 문부터.
뭔가 빨리 안 해주고 약간 좀.
열아 왜 토해?
저기 토했어. 바로 토하는데.
열아 진짜 토했어?
자, 조용히 하세요. 자, 집중해서 합니다. 문. 그 다음에 문.
네, 치는데 두 분이 있는데 괜찮아요?
네? 아, 거기 안 올라가. 1분밖에 1분도 안 올라갈걸? 그래서 내가 사진 찍으라고 한 겁니다.
전 사진도 찍혔습니다.
근데 이거 짧은 편이래요.
자, 이거 했고, 그 다음에 요거를 집어넣는데 요거를 모르겠단 말이지. 요거를 문이 있으니까, 아, 찾았다. 자, 구멍에다가, 아, 하유가 속도가 빠르네.
네.
회의 달리기 중.
네, 저도 벌써 했어요.
그래?
많이 봤어요.
하유가 빠르네.
전요?
너는? 빨리 해.
저 빠른데?
말라?
네.
알았어.
좀 늦어지는 것 같아요.
우리 천안함입니다.
이렇게 하고 된장을 양으로 된장.
천안함. 천안함 열심히 하고 있니? 열심히 해. 우리 소연이도 열심히 하고 있고, 이만큼 했어. 와, 빠르다. 저기 뒤 친구들.
24요.
저희 뒤에 친구들도 열심히 하고 있네요. 집중하는 모습.
나 60이요.
자유 집중하는 모습 멋있네. 와, 좋아.
아니요. 우리 많아?
자, 그 다음 문이 뒤쪽으로 가게.
한쪽으로.
여기요?
여기 있는 거예요.
이만
네, 이렇게 문이 바깥쪽으로 보이게.
아, 얘 여기다가 한번 붙여줄게요.
그 다음에 얘를 붙여주겠습니다. 여기다가 목공풀 발라줄게요.
사진이 잘 찍어야지. 됐고 사람이잖아.
집에 가서 혹시 백두산 함에 대해서 부모님한테 소개한 사람 있습니까?
백두산을 만들었다고 했지 소개하지 못했어.
근데 엄마 아빠가 백두산 함이 뭔지 모를걸?
알았어?
그럴 때는 우리나라 최초의 전투함이고 6.25 전쟁 때 화이트 해도라는 배를 사와서 만든 거라고 알려주면
여기 너무 시끄러워요.
6.25 때 태어난 배라고.
6.25 전쟁 때 참여한 배라고 알려주면 어머님도 몰라 그거.
어! 안 돼요.
왜 그래?
떨어졌어.
자, 요 배에 타고 있던
뭐야?
여기 사람을 어떻게 만들어?
군인들이 공격당해서 돌아가셨어요. 우리나라를 지키다가 경건한 마음으로.
잠깐만, 아니야, 몰라.
맞아, 누가 만들었어?
태연아, 나 가지게 봐. 안 할게요. 아니야, 준아.
사람 모양이.
망가.
사람. 이거 사람인가?
사랑을 담으면
사람을
짧은 핀을
그 다음에
얘를 쳐서 넣어줄게요.
일단 아이고, 이겁니다. 그 다음에 요거를 요렇게 어딘가에 요렇게 끼워주네요.
회오리가 있네. 회전.
자, 문을 붙여주고.
자, 여기다가 쏙 넣어줍니다.
이렇게 하고
회오리감자 미니님 버전이 있어.
해주고 그 다음
자, 이게 그래도 이제 좀 현대에 만든 배다 보니까 전에보다는 조금 더 이렇게 구조가 조금 복잡하네, 맞지?
이건가? 이거나? 미안해. 고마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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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안 빠져. 내 거야. 솔직히
내 거 아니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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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두 개.
아니, 안 넣어. 잘 빼시네요.
나안 빼지
즐거워.
자, 이제 요거를 끼워볼까요?
다 마시면 안 돼요. 그냥 줄게.
요거를 이렇게 합쳐서, 세 개를 합쳐서, 여기 세 개 겹치네요, 여기.
이거 나도 안 할 건데.
엇갈리게 엇갈리게 엇갈리게
이렇게 또 하나 더,
키 작은 거 하고 배가 이렇게 되는구나.
여기서
두 개, 세 개,
여기다가 얘를
아이,
세 개. 그다음 마지막 얘를 올려주네요, 여기다가.
여기다가
요거를 요 사이에 끼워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튼튼하게 목공풀 발라주고, 그 다음에 지난번에 동그라미 있던 거, 요거 동그라미는 제일 뒤쪽에 동그라미 세 개를 여기다가 하나,
아, 이거 알아서 진짜 즐겁다리.
둘, 둘, 셋.
진짜 조심해요.
자, 여러분 이거 이제 잘 만들고 나면 선생님이 나중에 레고 만드는 것까지 하겠습니다. 네, 레고는 줄 수는 없지만
레고요?
좋아.
레고로 배 만드는 것도 한번 해볼게요.
아, 저 창작 잘해요.
창작이 아니고.
상당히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 망치 같은 게 두 개였는데 어디 갔지? 어? 없어졌어. 내 망치 같은 기둥 같은 거 있었는데 이렇게 이걸 끼우는 게 있었는데 여긴가?
어떤 망치요?
내가 두 개를 뜯었는데 얘를 이렇게 끼워주겠습니다.
어디 뭐라고요? 이런 건 친구 아니에요?
이렇게 망치 같은 거 두 개 뜯었었는데 제가 여기 두 개를 뜯었는데
잃어버렸다 보다.
망치가 두 개를 뜯었는데
잃어버렸다.
이거.
벌써 13분 남았어.
많이 나왔네.
하나 여기 끼워줘야 되는데.
아,
누가 비밀번호
여기 있다. 여기 들어가 있었어. 여기 들어가 있었어. 찾았다. 찾았다, 연어. 연어. 자, 이거는
근데 이게 안 돼. 안 붙어.
여기다가 끼워주겠습니다.
아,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야.
그게 아니라고.
이게 안 돼.
아니 뭐가?
이게 안 껴져.
근데 사이즈가 얘랑 얘랑 다른 것 같습니다.
야, 어,
얘가 여기고, 여기 딱 맞죠? 긴 게 여기입니다. 긴 것이 여기. 아, 딱 맞네요. 아.
하나. 왜? 이거 왜 안 돼? 어? 이거 왜 안 돼?
자, 그 다음에 얘랑
나 무서운데.
얘랑
고마워.
얘랑 얘랑 얘랑.
됐어? 어. 네.
지금
자, 이제 여기서 이렇게 있고, 얘 따로 여기에다가 뭐 하나 더 빼야 되는데, 아, 이거 빼야 돼.
됐어.
이거 빼고.
우와, 멋져 미쳐.
자, 요렇게 요렇게인 것 같아요.
얘 좀 엔트리 하겠다.
요렇게.
네, 안 하고 나볼래?
자,
네.
뭐가?
자, 이거를 여기 제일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놓고 하나는 위에 이렇게 놓고 아래 거를 요렇게 아래에 놓는 것 같아요.
왜 그래?
아래와 여기 위에 들어가고 밑에 들어가고.
아, 무서워 이거 너무.
자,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
변명은 아니다.
이거를 네, 아, 이게 십자가에 들어가네요.
마지막, 마지막. 막판, 막판.
십자가에
마지막이었어? 이거?
막판. 이거 막판이야 어디 마지막.
이렇게 들어갑니다.
야, 너네 몇 번째야?
우리 나 지금 24번.
나 20, 아 27.
나 25.
그 다음에 뚜껑.
너 때가 없었잖아.
야, 몇 번째 안 나와?
아, 지금 안 보여.
그 다음에 이렇게 뚜껑.
여기 있다.
잠시만요.
아,
무슨 거야?
모기같이 생겼어.
누가 엔트리해?
어, 애들 엔트리 하면 돼.
조금 더 멋있네.
벌써 다 있어 애들이?
우와.
그 다음에 위에다가
아,
내가 아까 영상 많이 보여주는데 괜찮다고 하셨어.
안 될 거라고 안 들어간다니까 거기?
아, 어쨌든 들어가면 괜찮겠어?
들어가. 이거 어디야? 이거 모르겠네. 이거 모르겠다.
아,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근데 재밌어.
진짜?
어.
진짜?
여기다 산다.
얘가 어디에 들어갈까? 얘가 어디에 들어갈까요?
무슨 작업하는 사람 같아.
맞잖아.
아니, 직업으로.
맞잖아.
나 학생이야.
맞잖아.
선생님.
너 학생 맞잖아.
아, 이거 여기였구나. 부러진 주위를 여기다가 끼우는 거네요. 여기에 여기 이렇게.
터질 것 같아.
감사합니다.
예.
응.
아, 이게 제일 어렵네요, 이게.
아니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니야.
이렇게.
이거 많이 시키는 거 안 말해. 아, 잘해.
아. 그 다음에 얘가 필요하네요.
아, 우리 뭐해? 몰라, 몰라?
뚫어?
아짜.
자, 소리 내지 말고.
맞아.
자, 이제 옆부분으로 들어가네요. 옆부분에 배에 옆부분에, 아, 여기 들어가네요. 여기에 이렇게 들어갑니다.
끝.
이렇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그 위에
오징어 게임, 오징어 게임,
살짝 올려줍니다. 살짝.
오징어 게임, 오징어 게임.
살짝. 그럼 여기도.
오디오 게임 3 나온다던데.
오징어 게임 3?
나온다는 말도 있어.
오징어 게임 3가 어떻게 나와?
3.
자, 지금 관계없는 얘기 하지 마세요.
다 했다.
네.
근데 이거 봐봐요.
벌써 다 했어?
아니었어? 아니었어? 됐다.
내가 멋있어.
오,
아니 뭐야? 날 도와줄 수 있겠니? 날 도와주겠니?
다시 바꿔줘.
무서우니까.
M3야. M3로 하라고 했지.
자, 벌써 다 했죠.
M3.
선생님도 잘하고 있고요. 우리 형광이도 집중해서 하고 있고.
힘들어.
아,
아, 우리 친구들 협동해서 잘하고 있네요.
잠깐만.
협동이요?
너무 조용히 안 해. 아, 너무 힘들어. 자고 싶어.
자, 그럼.
아, 치세요?
응.
자, 그 다음에 이제 대포를, 아, 배가 있네. 배 올려. 아까 만들었던 배. 자, 배를 어떻게 올리냐 봤더니, 자, 여기 양쪽에
MT요?
아니, 이거 카메라 못 치고 나가지.
올리고,
이거 큰 거 쓴 거야? 이거 어디 쓴 거야? 아, 위에? 얘네들 쓰고? 이런데?
하고 바짝 올리고.
이렇게.
아, 이번 로그인 하고 해야 돼. 야, 더블 로그인.
저번에 로그인 안 해야 돼.
시간 고생했어.
자, 이렇게 배를 올렸고, 이제 대포. 대포만 남아있구나.
예.
대포는 이제 해봐서 알고 있지. 자, 앞, 앞,
오, 됐다!
네.
앞, 앞,
아, 왜 이래?
아, 왜 이래.
너 밀마.
밀어달라고.
뒤,
나 민 적 없어.
이쁘다.
뒤,
아, 되지. 아, 진짜 싫어.
뒤,
나 왜? 아니,
고생합니다.
아, 안 될 거야.
이게 뭐.
뒤.
반대로 몰라?
안 믿어, 근데.
오, 이쁜데?
나?
너 안 예뻐.
자, 앞에서부터 해볼까요? 앞에서부터.
근데 이것도 설명해야 돼요. 설명 이야기
내용을 설명하세요.
아, 어려워.
다 할 필요 없고 중요한 것만. 중요한 것만 하세요. 이렇게.
이런 거.
아니, 여기 목공풀 붙이라는데 목공풀이 없어.
시작 버튼 없나?
자, 그 다음에 앞 두 번째. 두 번째 앞.
조용, 조용, 조용.
사이즈 안 맞네? 사이즈가 안 맞네.
네가 조용히 하자.
너 시끄러운 거 좋아해?
어.
자, 두 번째 대포는
난 친한 사람한테
추위 견해할게.
두 번째 대포.
뭐야?
취향 존중.
어, 그렇구나.
이거 사이즈가 안 맞고 이거 뒤에네.
이게 존중하지 못하고.
뒤에.
괜찮아, 말고.
넓은 거는 뒤에.
고민산으로 갔어요.
내가 산으로 갔습니다.
이거 만들기.
퀴즈는 안 해도 되죠?
아니에요, 퀴즈 내야 됩니다. 거기 내용 중에 퀴즈 하나 내세요.
로고 만들기.
내용을 다 할 필요 없습니다. 중요한 것만 설명하세요.
신기하네.
이렇게 해주면 다시 멈출게요.
산으로
이거면 되는 끝이다.
축하해. 끝!
폭탄 날씨는 해볼게요. 이걸 해주면 돼요.
아, 마지막으로 찍어주면 끝.
잠깐만. 오, 거의 다 끝나간다.
진짜 이런 느낌으로 찍어주면 된 거지. 아, 이거 치워봐.
자, 앞 대포.
알았어.
이제 뒤에 대포.
장하고.
와, 니손 나온다. 됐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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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yes.
왜 이렇게 와와거려?
이게 끝. 이제 안
자, 뒤에 대포.
아, 로그인 깜짝 맛있어.
마지막입니다.
다 했어요.
다 했어?
네.
이제 본드 있나요?
아, 여기 들어가면 안 되는데.
본드 저 앞에 있네.
뭐 아니라고요? 여기 또 있어.
자, 여기서 이걸 어떻게 겹친다는 거지?
알 수 있게.
왜 네가 정말이야?
아니?
이렇게 겹치고.
이거라고?
자, 다 했네요. 와.
이거 치과 아니에요?
<laughs> 또 줄까요?
그 치과에서 문을 네, 아프면 네, 오른손 들어주세요.
사랑니
네, 아, 아파. 아, 네, 금방 끝나요.
참으세요. 좀만 참으세요.
근데 안 끝남.
그니까.
야, 치과 그거 1분도 안 돼서 끝나던데.
완성. 천안함. 천안함.
이거 치과예요.
포항급 초계함.
뭔 소리야.
772.
어, 30분이다. 야,